아, 다크서클 왜 이렇게 심해? 심각하네. 오늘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찍는 이유는 사실 요즘 진짜 생각이 많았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어서 1년 휴학을 한다고 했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백수생활을 하고 있고, 나 나름대로는 내가 하고 싶은 걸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런 가치들에 얽매이게 되는 거예요. 막 뭐라 해야 되지? 토익 점수, 아니면은 인턴, 아니면 뭐 이외에도 많이 있잖아요. 뭐 교환학생이라던가 자격증이라던가 그런 수치들에 얽매이지 말자고, 그런 사람이 되지 말자고 했으면서 그런 사람이 되기 싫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휴학을 하자고 했으면서 그냥 저도 모르게 그냥 계속 불안해지더라고요. 왜 나는 지금 이걸 하고 있지? 나는 로스쿨을 가야 되는데 나 지금 뭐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사실 엄청 많이 밀려들었어요. 이게 안 그래야지, 안 그래야지 했어도 내 주변의 친구들이 로스쿨 준비하는 걸 보면서, 아니면 내 주변 사람들이 무언가 하나씩 직업이라는 가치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걸 보면서 그들의 삶도 어찌 보면 하나의 의미 있는 과정일 텐데 내가 과연 하고 있는 이 일들이 너무 건방지게 좀 세상을 생각한 건 아닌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과연 저 사람들은 직업이라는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간다는 이유만으로 아, 나는 수치로 매겨지는 가치들에 얽매이지 않을 거야 라는 이야기로 과연 그들의 삶을 그렇게 가볍게 여겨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내가 하는 일은 그럼 뭐 얼마나 대단한데? 뭐 사회 조금 바꿔보겠다고 동아리 만들어서 교육 프로그램 연구하고 개발한 거 남들이 봤을 때는 대단할 수 있어도 그게 과연 그들이 하는 일과 얼마나 다른데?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너무 커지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서 사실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난 진짜 별거 없는 사람인데 남들이 자꾸 옆에서 너는 별나다, 별나다, 넌 대단하다 라는 말을 해주니까 거기에 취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특별해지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고 내가 특별한 일을 하고 있다는 그 사실에 취해서 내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뭐길래 지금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지? 어쨌든 나도 결국은 나중에 직업을 가질 거고 돈을 벌 거고 그렇게 된다면 그들과 다를 바가 없을 텐데, 여기서 얘기하는 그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도 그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데? 약간 이런 회의적인 생각들에 계속 빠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너도 로스쿨에 갈 거고 직업을 얻을 거고 가정을 꾸릴 거라면, 즉 너도 그들과 별다를 바 없이 우리 사회에서 맞춰진 그 루트를 따라갈 건데 내가 과연 지금 그들에게 무언가를 말할 자격이 있나? 난 그렇게 떳떳하지 못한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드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가 좀 올라왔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경력을 쌓으려고 이 일을 시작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스타트업을 진짜 차리기 위해서 이 일을 시작한 것도 아니고 그냥 가볍게 시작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나는 이 교육 세계가 마음에 안 들고 난 이 진로교육 체계가 너무 잘못됐다고 생각해. 그래서 내가 한번 바꿔보고 싶어. 라는 어찌 보면 가벼운 생각들로 이 일을 시작했는데 내가 지금 시작한 이 일도 어찌 보면 교육계에 몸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그런 경력과 또 노하우들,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다 무시하고 내가 지금 이거를 바꿔보겠다고 하는 게 너무 건방진 생각은 아닌가? 그냥 정말 패기로운 도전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엄청 스스로를 위축시켰어요. 지금 이 기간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나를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했어요. 내가 가진 역량과 능력들 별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일부러 저를 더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니까 더 보이더라고요. 내가 얼마나 건방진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남들한테는 이게 되게 도전적이고 멋있다고 보일 수 있어도 어떤 사람한테는 이건 되게 건방진 행위일 수 있겠다. 물론 젊은 청년이 나서서 사회 바꾸겠다고 노력하는 거 참 좋죠. 근데 덤비더라도 제대로 알고 덤벼야 되겠구나. 내가 그들의 삶을 무시하지 않으면서 그들이 가진 노력했던 이 생태계들을 무시하지 않으면서 내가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이런 결론이 나니까 한편으로는 엄청 무서웠어요. 결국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또다시 근본적인 물음으로 돌아갔고 무서웠는데 그냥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제대로 알고 덤벼야 되겠다. 내가 잘 모르고 많이 부족하고 아직은 정말 미천한 학생일 뿐이지만 그러니까 더 많이 노력해야 되겠다. 약간 그런 오기 아닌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다만 이렇게 바라보자. 나는 아직 한참 부족한, 정말 많이 많이 부족한 사람일 뿐이다. 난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래서 난 더 노력해야 된다. 라고 적어도 저는 저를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다. 이런 각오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은 더 많이 노력을 할 거다. 그리고 내가 그들을 리스펙하면서 그들이 만들어 놓은 생태계 위에서 이 생태계 전체를 리스펙하면서 바꿀 수 있는 방안, 그거를 내가 찾으려면 결국은 더 공부해야 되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것과 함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앞에서 얘기한 그런 전반적인 제 삶의 방향성 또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수치로 매겨지는 가치들이 다 나쁜 건 아니다. 그 수치를 얻기 위해서 사는 삶도 충분히 가치 있고 좋은 삶인데 그냥 적어도 나는 우리 사회가 정한 그 수치로 정해놓은 그 매겨진 삶들이 있잖아요.
뭐 토익 점수는 적어도 몇 점이 돼야 되고, 적어도 몇 살에는 이런 나이대에는 결혼을 해야 되고, 아니면 적어도 몇 살에는 어엿한 이 집 한 채가 있어야 되고, 그렇게 평범하게 살아가는 게 가장 쉽지 않은 걸 알기 때문에 그들의 삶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고 그들의 삶 또한 멋있고 존중받아 마땅한데 그냥 적어도 나는 그러지 말자. 그게 나빠서 그러지 말자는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살기가 싫다. 나는 그냥 나다. 나는 직업으로 나를 한정짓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냥 뭐 로스쿨 가는 거 좋고 어떤 직업을 갖든 다 좋은데 그냥 인간 이기영이라는 사람을 단순히 직업 한 개에만 가두지 말자. 어떻게 보면은 나를 꾸준히 build up 시킬 수 있는 삶의 방향성을 찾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무슨 뭐 로스쿨에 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인간 이기영이 실현하기 위한 사회를 위해서 로스쿨을 가고 싶은 거지. 내가 그냥 그 검사라는 직업 안에 갇혀서 그 일을 얻기 위해서, 그 직업 안에 내 정체성을 동일시하기 위해서 내가 그 직업을 얻으려는 게 아니잖아요. 나는 그냥 내가 꿈꾸는 그 삶, 그 삶을 위한 수단 중에 하나가 그냥 직업일 뿐이지 난 그 직업 안에 절대 얽매이고 싶지 않다. 그렇기에 좀 더 넓게 보자 이런 생각을 계속했어요. 지금 내가 휴학을 결정하고 하고 있는 이 일이 남들이 봤을 때는 당연히 별거 없는 아무렇지 않은 그냥 별거 없는 일일 수 있어도 또 그게 내가 내 빌드업을 쌓기 위해서 한 1년의 과정이라고 해도 그 1년의 과정이 제대로 되지 않았더라도 적어도 나만큼은 내가 시도한 이 1년의 가치를 수치를 얻기 위한 가치의 과정으로 보지 말자. 나는 지금 인간 이기영이라는 이 삶에 있어서의 1년의 빌드업을 쌓기 위해서 이걸 하고 있는 거지. 내가 무슨 어떤 뭘 얻기 위해서 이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나라는 사람에 대한 빌드업을 위해서 하는 거지. 내가 어떠한 수치나 가치들, 어떤 노력들, 명예들 이런 거 얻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다. 그렇게 좀 정리를 해보니까 이제 알겠더라고요. 나는 아직도 가치에 얽매이고 있었고 어떻게 보면 그 가치를 얻기 위해서 이 일들을 조금씩 수단화시키려고 했던 건 아닐까? 얽매이지 말자면서 누구보다도 얽매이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사람이 맞았던 것 같고. 그래서 이제는 진짜로 얽매이지 않아 보려고요. 얽매이는 게 나쁘다는 것도 아니고 얽매일 수 있지만 적어도 이번 1년만큼은 늦어도 되고 최연소, 사실 최연소를 많이 노렸죠. 근데 최연소 그런 거 다 필요 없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보자. 인간 이경의 빌드업을 쌓기 위한 과정으로 여겨보자. 직업 말고 그 직업이 가져다줄 가치들 말고 내가 스스로 꾸려나갈 내 가치들을 얻기 위한 빌드업으로 이번 1년을 살아보자. 이런 생각이 좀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근 3일 동안 엄청 힘들었습니다. 갑자기 무기력해진 것 같아요. 내가 너무 별거 아닌데 자만했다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 되게 근본적인 회의? 이런 게 좀 생겼던 것 같은데 그냥 그런 생각이에요. 쉽게 생각하려고요, 쉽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직업 안에 날 가두지 말자. 사회가 정한 그 루트를 따라가지 말자. 적어도 난 내 삶의 길을 따라가자. 이번 1년은 그 내 삶의 길을 따라가는 그 빌드업 과정 중에 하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좀 편해졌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도요. 별거 없습니다. 그냥 이번 3일 동안 생각하면서 내린 결론들을 영상으로 담고 싶었고, 어제 사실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리고 친구가 저한테 고민을 이야기해주면서 좀 상담? 아닌 상담? 고민 상담을 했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친구와 저와 비슷한 점이 빠른 시간 내에, 그러니까 어렸을 때 무언가를 빨리 얻고 싶어 한다는 거? 약간 그런 부분이 너무 비슷해서 친구한테 그냥 똑같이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너라는 사람 자체를 직업 안에 가두지 말아라. 그리고 다양한 선택지를 두되 그 다양한 선택지에서 너에게 맞지 않는 것들을 하나씩 제외해 나가면서 그 나머지 한 가지를 선택하는 그 삶이 아니고, 즉 이미 선택지를 정해놓고 너를 고르지 말고, 네가 갈 길을 고르지 말고 처음부터 네 선택지를 생각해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죠. 보기 안에 있는 답을 하나씩 지워나가면서 그 답을 너의 빈칸에 채우는 게 아니고 보기를 없애고 그냥 너 스스로 만들어내고 채워라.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어찌 보면 저한테도 하고 싶었던 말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도 여러분들에게 그냥 그런 말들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뭐 내 유튜브 얼마나 볼지 모르겠고 많은 구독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영상은 또 이렇게 묻히겠지만 그냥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나의 친구들 혹은 이 영상을 우연치 않게 보게 될 또 다른 2030 청년들에게 같은 청년으로서 해주고 싶었습니다. 이런 말을. 나라는 사람을 보고 나의 빌드업을 쌓기 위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나만큼은 내 가치는 내가 정할 수 있으니까. 단순한 직무, HRD, 뭐 HR, 뭐 C, ECS 다 좋아요. 어떤 직무든 다 좋은데 그 직무 하나만 보고 살아갈 거 아니잖아요, 우리. 그러니까 우리 조금은 더 나를 넓게 보고 조금은 더 내 미래를 넓게 보고 나라는 사람 자체에 대한 빌드업을 쌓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경력과 뭐 노력들, 수치들 얻기 위한 이 삶들을 좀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한 수치를 얻기 위한 삶 말고 그 수치를 통해서 나를 어떻게 build up 시킬 건지 이걸 좀 고민하면서 같이 살아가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그 삶은 어떻게 고민하느냐? 적어도 저는 제가 꿈꾸는 사회를 생각하면서 저의 빌드업의 완성지를 좀 정하는 것 같습니다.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 다크서클 진짜 너무 심하다. 자, 그럼 저는 이제 나가서 얼른 오늘 할 일들을 해보겠습니다. 안녕.